오늘은 기아의 대표 중형 에스유브이 쏘렌토의 연식 변경 모델인 더 이천이십오 쏘렌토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이 일 출시된 이 모델의 특징과 판매 현황, 가격 정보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기아가 국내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에스유브이 쏘렌토의 새로운 연식 변경 모델을 드디어 출시했습니다. 이름하여 더 이천이십오 쏘렌토인데요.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했습니다. 우선 쏘렌토의 최근 판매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카이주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쏘렌토는 총 오만 구천오백오십오 대가 팔리면서 국내 차량 판매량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뒤를 이어 카니발, 산타페, 스포티지, 그랜저가 그 뒤를 따랐는데요. 특히 쏘렌토는 이 위 카니발과의 판매량 격차가 오천 대 이상 나며 올해 승용차 판매량 일 위에 오를 것으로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천이십오 쏘렌토의 주요 변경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고객들이 선호하는 고급 안전 및 편의 사양을 대폭 확대 적용했습니다. 우선 스티어링 휠 진동 경고와 sun visor 엘이디 조명이 모든 트림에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또한 고객들이 많이 찾는 smart power tailgate가 entry trim인 프레스티지부터 기본화되어 상품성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기존의 선택 사양이었던 기아 디지털 키 투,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지문인증 시스템 등이 시그니처 trim부터 기본화되었고 디지털 센터 미러는 이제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 trim에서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자인 특화 trim인 그래비티에서는 전용 색상의 door side garnish와 블랙 스웨이드 내장재가 추가되어 고급스럽고 세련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powertrain에 따라 다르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삼천육백오만 원부터 시작해서 사천이백구십일만 원까지, 디젤 모델은 삼천칠백칠십칠만 원부터 사천사백육십사만 원까지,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천팔백팔십오만 원부터 사천오백오십삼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기존 모델의 시작가가 삼천오백육만 원이었으니 새로운 모델은 구십만 원 인상된 셈입니다. 가격은 이륜 기준이며 사륜을 원하실 경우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가솔린과 디젤은 각각 이백삼십이만 원, 하이브리드는 삼백칠십오에서 삼백칠십육만 원이 추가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현재 출고까지 약 칠, 팔 개월 정도 걸리고 있는데요. 새로 출시된 연식 변경 모델의 출고 기간도 그보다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케이지 모빌리티와 르노코리아가 새롭게 선보인 액티언과 그랑콜레오스가 하반기 본격적인 고객 인도를 시작하면서 국내 에스유브이 시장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 관계자는 올해 쏘렌토 알브이 차종 중 상반기 국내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월간 판매 일 위도 놓치지 않고 있다며 이번 연식 변경 모델은 고객 선호 사양을 추가하고 trim별로 첨단 편의 사양을 기본화해 상품 경쟁력을 더욱 높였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향상된 상품성을 바탕으로 알브이 일 위를 넘어 국내 베스트셀링카로 자리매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저희 케이에스 오토플랜에서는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사십팔 개월 선납 삼십 퍼센트 기준 월 삼십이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연락주시면 전문 에이전트들이 꼼꼼하게 견적 비교를 도와드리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